다음에 71번 가속계수예요. 수명이 너무 길면 우리는 가속계수, accelerate 또는 acceleration, 가속 페달 하듯이 팩터를 곱하게 되죠. 그래서 정상적인 수명을 N이라고 했을 때 가속 수명은 스트레스를 줬다 이렇게 하게 됩니다. 이때 구해지는 앞에 값이 뭐냐? 바로 가속 계수이죠. accelerate factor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럼 야는 얼마예요? 넘어가면 됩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정상 수명 나누기 스트레스 전 수명. 그래서 사용 수명 나누기 가속 수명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래서 답은 몇 번? 1번밖에 없고요. 다음 72번. 보존도입니다. 보존도. 보존도는 바로 가용도 옆에 나오는 것으로 MT라고 이야기하죠. MT는 얼마나 수리가 잘 되었냐, 보존이 잘 됐냐 이 말이고, 1-e의 마이너스 뮤 T승, 람다 T승이라고 하듯이 야는 수리율로 나오게 됩니다. 그럼 이 문제에서 시간 t라고 t equal 제로에서는 고장이 뭡니까? 제로에서는 그럼 야가 뭐예요? 그럼 제로죠. T가 제로니까. 예. 그럼 어떻게 됩니까? 야가 제로죠. 뭐 제로다 하는 것은 e의 제로에서 1이에요. 1 빼기 1은 얼마? 0이에요. 보존 하나도 안 됐어요. 0. 1번입니다. 그렇죠? 왜 답이 1번일까? 0일까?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요. 여러분 고장 났어요. 고장 났는데 수리 시간 하나도 안 줬어요. 야, 수리 다 해서 예? 지금 방금 줘서 뭔 수리예요? 하나도 안 됐어요. 그거하고 똑같은 말입니다. 그렇게 정리하겠습니다. 다음에 73번 확률지 분석법이 있답니다. 있죠? 지수분포에 있습니다. 수명시험 데이터를 분석하는 방법 중 확률지 분석법에서 수명시험 데이터에 관측 중단된 데이터가 있으면 확률지 타점법에서는 어떻게 하느냐? 관측 중단 여부에 상관없이 타점한다. 1, 2 있습니다. 2번 관측 중단 데이터는 버리고 고장 시간만 분석한다. 이렇게 이거는 말이 안 되거든요. 관측 중단 데이터를 버리고 고장 데이터만 분석하여 타점한다.
3번 관측 중단된 데이터만 타점은 이건 더더욱 말이 안 되고요. 고장 데이터가 중요한데요. 바로 이것입니다. 실질적으로 고장 확률법에서 이 가로축이 뭐냐 또는 세로축이 뭐냐에 따라서 달라지게 되는데요. 그래서 우리는 무조건 누적 고장 확률을 구해요. 누적 고장 확률은 고장이 몇 개 났냐가 중요한 내용이 되거든요. 그래서 1번이 1, 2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관측 중단된 데이터가 얼마인지는 알아야 돼요. 그래야만 전체 몇 개인지를 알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답이 4번이 됩니다. 관측 중단 데이터는 누적 분포 함수 계산에만 사용을 하고요. 타점은 고장 시간만 타점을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FT에 대한 개념을 표현을 하기 위해서는 결론적으로 관측 중단 데이터도 당연히 필요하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한 개만 검사했어요 하고 10개, 20개 검사에서는 분명히 달라질 거 아닙니까? 그래서 73번은 약간 어려울 수 있습니다만은 이런 문제도 나왔구나 라고 하고 정리하겠습니다. 74번. 100시간 사용했습니다. 중단하였고요. 10개를 했는데 100시간을 했는데 실제 고장은 둘, 넷, 6개만 고장 났어요. 나머지는 4개는 100시간 동안 살았어요. 고장률은 이래 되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우리는 람다는 전체 관측 시간분의 R이에요. 맞죠? 그러면 야는 총 고장은 6개 나왔어요. 우리 보신 바와 같이. 다음에 분모는 어떻게 됩니까? 지금 나왔는 시간치 6개를 더하는 거예요. 더한 후에 나머지 4개가 되죠. 나머지 4개 살았는 거. 4개는 100시간까지 관측이 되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것이 람다예요. 야를 역수하면 R분의 T가 어떻게 됩니까? 평균 수명이 됩니다. 평균 수명. 예, 그래서 16 더하기 31 더하기 땅땅땅 96까지 하고 나머지 4개 4 곱하기 100 이렇게 한 후에 분의 전체가 6개 고장났어요 라고 하는 것이 맞겠죠. 예, 그렇게 정리하겠습니다. 75번. 아이템이 어떤 계약이나 프로젝트에 관련된 규정된 신뢰성 및 보존성 요구 조건들을 만족시킴으로써 보증하는 조직 구조 책임 절차 활동 능력 및 자원들의 이행을 지원하는 문서화된, 아이고 어려워요. 말이 많이 길어요. 일정 계획된 활동, 자원 및 사건들을 뜻하는 용어는 무엇일까요? 일단 여기에서 두 번째 줄에 규정된 신뢰성과 보존성의 요구 조건을 충족시킨다, 즉 만족시킨다라는 말이 나왔으므로 신뢰성과 보존성이라는 말은 나와야 되겠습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어떻게 하든 간에 다 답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에서 보시게 되면 네 번째 줄에 보면 자원들의 이행을 지원하는 문서화된 일정 계획된 활동, 일정 계획된 활동, 하나의 뭐 프로그램이다. 이렇게 해석을 해서 예, 이것은 신뢰성 보존성 프로그램, 신뢰성 및 보존성 프로그램이라고 한다. 이렇게 정의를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보셨을 때 75번까지 봤을 때는 75번 황당한 문제, 73번 황당한 문제, 다음에 61번이 황당한 문제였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76번 가겠습니다. 신뢰도가 0.9인 부품과 0.8인 부품이 있다. 예, 이거는 직렬인 것 같은데요. 두 개를 어느 부품 중 하나라도 고장이 나면 발휘할 수 없다. 그러면 둘 다가 고장나면, 하나라도 고장나면 우리는 고장이다. 시스템의 신뢰도이고 야는 직렬 시스템에 해당됩니다. 그럼 이때는 불신뢰도는 얼마냐? 그럼 신뢰도는 얼마예요? 신뢰도만 구하면 불신뢰도는 1을 빼면 되니까 시스템의 신뢰도는 하나는 0.9고 야가 살고 야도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8, 9, 72가 되겠죠. 그럼 답은 1-0.72가 답이 되겠습니다. 그런 문제가 되겠고요. 다음에 77번. 예, 정규분포표를 해서 이렇게 규준화를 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처음 나오는 유형의 형태인데 크게 어렵지는 아니합니다. 예, 그림 나와줘가지고 이렇게 푸는 거는 처음인 것 같은데요. 강도와 스트레스 모델, 이건 실기하고 연관이 있는 문제입니다. 그림이 나와서는 이런 문제가 처음이었던 거고요. 실질적으로 77번의 문제 유형은 시험 문제 많이 나왔던 것 같아요. 부하와 강도가 나옵니다. 부하의 평균과 표준 편차, 강도의 평균과 표준 편차. 이렇게 했을 때는 예, 강도와 부하의 스트레스, 부하와 강도 모델로서 야를 뭐로 잡느냐? 0으로 잡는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0을 잡으면 강도와 부하가 같아지게 되면 결론적으로 고장날 확률이 50%예요. 근데 항상 강도가 더 클 거예요. 강도는 평균이 35고요. 부하는 20이에요. 그러면 그 차이가 얼마입니까? 15죠. 그럼 이렇게 푸셔도 되고, 제가 이론 강의를 해드릴 때 실제 최근 기출 문제를 풀 때 이렇게 해드렸죠. 마이너스 15라고 풀어도 된다라고 했습니다. 어떻게 풀든 상관이 없고요. 다음에 규준화를 시켜야 되는 거죠. 그러면 차이가 이만큼 나니까 야가 고장날 확률이에요. 야가 고장나. 왜? 야는 강도가 더 크기 때문에 절대 고장이 더 클 수는 없잖아요. 그럼 야는 뭐래? 신뢰도는 얼마인가? 그럼 야를 구했으면 빼주면 답이 되겠어요. 야를 구했으면 빼주면 답일 거예요. 자, 그래서 야를 규준화를 시키는데 분자는 U는 야로 보면 15가 되고요. 야로 봤을 때는 마이너스 15가 됩니다. 나누기 표준 편차인데 표준 편차 두 개 있죠. 분산의 가법성. 하나는 3이고요. 하나는 4가 됩니다. 3의 제곱 더하기 4의 제곱은 25가 됩니다. 그러면 루트 25는 5죠. 그럼 얼마입니까? 마이너스가 될 수도 있고 플러스 될 수도 있는데 3.0이에요. 여러분 3.0은 알고 있잖아요. 3.0은요. 그래서 혹시나 너무 모를 수도 있다 해서 나왔는 게 뭡니까? 3.0일 때 표값이 0.9987이에요. 3.0 이하 이런 개념이 되겠죠. 그럼 야가 0.9987이에요. 똑같은 말이에요. 야가 0.9987이에요. 그러면 빗금 쳤는 건 얼마입니까? 빗금 쳤는 게 아니고 얘는 신뢰도는 그대로 0.9987이 답입니다. 자, 그래서 답이 4번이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항상 강도가 더 크면 고장날 확률은 적을 수밖에 없습니다. 다음 78번. 시스템의 고장날 확률. 야, FTA에서 나오는 건 토탈로 하겠습니다. 야는 OR 게이트예요. OR 또는이에요. 또는. 그럼 또는 어떻게 됩니까? 하나라도 죽으면 죽는 거예요. 그럼 1 마이너스 3개다가 살았다 하면 되겠죠. 죽을 확률이 0.1, 0.2, 0.3이면 살았다. 0.9, 0.8, 0.7. 3개다가 살아야만 위에가 사는 거예요. 야는 아웃풋이 뭐냐면 죽었을 확률을 구하라. 이것이 됩니다. 바로 FTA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답이 되겠고요. 다음 79번. 충격이 심한 프레스 작업 공정에 다음과 같았다. 문제는 뭐냐? 300개를 했는데 50시간에서의 불신뢰도는 50시간에서 한번 보도록 하죠. 50시간에서 잔존 개수가 몇 개라고 되어 있습니까? 시작하는데 잔존 개수가 바로 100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서 이제 문제가 될 것 같아요. 얘는 몇 개로 시작했습니까? 300개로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초기에는 100이에요. 10시간 지나고 나니까 290이에요. 20시간 지나고 나니까 265예요. 이 말이죠. 그러면 50시간 지나고 나니까 잔존이 100이에요. 그러면 몇 개 중에서 몇 개 살았습니까? 300개 중에서 100개밖에 안 살았어요. 불신뢰도는 몇 개 죽었습니까? 200개 죽었어요. 그럼 답은 얼마입니까? 300분의 200이죠. 그것을 뭐 꼭 공식을 쓰면 이렇게 써도 됩니다. 300분의 200이 답이 되겠습니다. 300분의 200. 다음 80번. 1000시간당 고장률이 0.3이다. 얘는 문자로 써야 됩니다. 1000시간당 고장률이 0.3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0.3개다 이런 말이겠죠. 예, 이렇게 했을 때 야는 병렬로 연결하면 수명은 얼마인가 라고 되어 있습니다. 세 개를 병렬해 하나를 찾아야 됩니다. 일단은. 그러면 하나의 수명은 어떻게 되느냐? 야를 문자로 쓰면요. T분의 R꼴이에요. 1000시간에 0.3개니까. 그러면 평균 수명은 어떻게 됩니까? 평균 수명은 거꾸로 하면 되겠죠. 0.3분의 1000이 됩니다. 1000이 돼요. 0.3분의 1000이 뭡니까? 한 개의 수명이에요. 병렬일 때는 연결하면 연결할수록 어떻게 됩니까? 당연히 우리는 고장 날 확률은 줄어들게 돼요. 병렬이니까. 세 개 다가 고장 나야 되니까요. 그러면 수명은 얼마로 하느냐? 야를 MTBF라고 하였을 때 문제 해석이에요. 한 개일 때는 1, 두 개일 때는 2분의 1, 세 개일 때는 3분의 1. 병렬 시스템에서 꼭 가져주셔야 됩니다. 그럼 야가 답이 되겠죠. 자, 먼저 MTBF를 구하고 야는 3개다. 야가 얼마면 6분의 11이에요. 그래서 0.3분의 1000 곱하기 6분의 11이에요. 6분의 11. 자, 이게 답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곧바로 1000 곱하기, 암산도 될 건가요? 6 곱하면 6, 아, 잘 안 되겠네요. 예, 안 됩니다. 예, 11,000 됩니까? 1000 곱하기 11 나누기 갈로 열고 0.3 곱하기 6 또는 뭐 1.8 뭐 이렇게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렇게 하면 답이 약 6111 정도가 나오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아마 제가 61번을 풀면서 시간을 많이 투자하다 보니 약간 시간이 좀 길어졌는데요. 여러분 개념을 정확하게 잡으셔야 됩니다. 예, 신뢰성은요, 실질적으로 보통 17개, 18개 정도는 맞출 수 있는데요. 이번 문제 같은 건 좀 황당한 문제가 두세 문제가 섞임으로 해서 제가 봤을 때는 16개 정도 맞았다 그러면 아주 양호한 점수가 아니었을까 이런 판단을 하겠습니다. 자, 문제를 잘 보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전부 좋은 결과가 있을 것입니다. 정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